네, 오늘은 지분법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제가 굳이 복잡한 이 지분법을 거론해드린 이유는 바로 이 지분법과 관련된 부분에서 회계 조작이 빈번하게 일어나기 때문이에요. 자, 이제부터 조금 더 깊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A라는 회사가 있는데 B라는 회사의 지분을 삼십 퍼센트 취득했어요. 자, A라는 회사는 B라는 회사에게 상당히 중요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가 있겠죠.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문제가 만들어질 수 있을까요? 예전에는 A사는 이익에 대해서 조작이 얼마든지 가능했었어요. 조금 더 노골적으로 말씀을 드려보면, 자, 올해 이익이 작아서 문제가 될 수 있다는 판단이 섰다면 A사의 씨이오는 B사의 이익을 당겨올 수 있습니다. 주주로서 배당을 요구할 수 있기 때문이죠. 자회사의 배당은 고스란히 A사의 이익으로 꽂힐 수 있겠죠. 또 반대로 이익을 좀 감추고 싶을 경우가 있을 거예요. 그럴 경우에는 배당을 주지 않도록 요구해서 따로 유보시킬 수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국제회계 기준에서는 얼마 전 이런 부분이 수정됐죠. 회계적인 장난을 칠 수 없도록 하기 위해서 법적으로 무조건 이익은 무조건 지분대로 잡아야 되는 것으로 바뀌었습니다. 배당을 받던 안 받던 지분법상의 이익은 일단 생긴 것으로 보고 시작을 하죠. 예를 들어서 B사의 이익 배당이 백억 원이 발생을 했다. 그럼 A사의 지분 삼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삼십억 원은 무조건 지분법 평가이익이 발생한 것으로 본단 말이죠. 물론 B사에서 그 배당을 B사의 내에 유보해 두었다고 하더라도 지분법 평가이익은 발생한 것으로 봅니다. 다만 그럴 경우 그 이익은 아직 실현되지 않았잖아요. 실현되지 않은 이익이기 때문에 투자 자산을 늘리는 방법으로 일단 잡아놓습니다. B회사에 투자한 돈이 백억 원이었다면 백억 원의 투자 금액이 백삼십억 원의 투자 금액으로 바뀌게 된 것으로 먼저 자산으로 잡아놓고, 그 다음에 B사로부터 배당이 올라오게 되면 자본계정에서 수익으로 잡고 자산계정의 투자 자산은 다시 백억 원으로 하락하는 그런 방법을 쓰고 있단 말이죠. 물론 현금 자산이 삼십억 원이 들어온 것이 반드시 기장되어야 되겠죠. 결국 국제회계기준 아래에서는 자회사의 실적이 무척 중요해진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지난 수년 동안 어, 여러 초보 투자자들은 지주회사는 질문 좀 하지 말아달라라고 <laughs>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되는데요. 자회사의 손익에 따라서 지주사의 이익 변동성이 커질 수밖에 없고, 어, 그렇게, 그럴 수밖에 없는데, 아, 예를 들어서 주렁주렁 자회사를 두고 있는 지배회사의 실적이라고 한번 해보죠. 도저히 계산이 안 나와요. 자회사가 실적이 좋지 않아서 손실이 발생하면 그 손실도 곧장 반영시켜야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의 회사를 분석하기도 어렵습니다. 그런데 주렁주렁 달린 모든 자회사의 이익을 분석을 해서 지주회사의 정확한 어떤 방향성을 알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조금 더 진행해 보겠습니다. 지주회사에게서 더 큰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자회사의 이익은 곧바로 올리면서도 심각한 손실에 대해서는요. 예를 들어서 impairment가 필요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하지 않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물론 impairment를 안 한다고 해도 법적으로 문제가 되지는 않아요. 투자자 입장에서 아, 이거 살아날 수 있어? 회생 가능성이 있어? 이렇게 보고 있는데 그걸 불법이라고 단정할 수는 없는 겁니다. B사에 대해서 투자에 실패해서 어, 이 B사는 거의 망했고 A사의 입장에서는 실질적으로 투자금을 다 날린 상황에서 impairment, 즉 감액상각을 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어떻게 되겠습니까? 실질적으로는 빈털터리이면서도 멀쩡한 재무제표를 가진 것처럼 살짝 위장될 수가 있겠죠. 어, 그렇다고 외부 감사가 함부로 감액상각하세요 라고 요구하지도 못합니다. 예를 들어 A회사가 발행한 채권에 대해서 일정한 부채 비율이 넘어갈 경우 기간의 이익을 포기한다. 이런 조건이 붙어 있다면요. 그 회사는 그 투자의 상각으로 인해서 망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A사의 씨이오가 볼 때 B사는 회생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걸 아니라고 말하는 바람에 난 망했다 라고 한다면요. 그래서 외부 감사는 쓸데없이 송사에 휘말릴 수도 있거든요. 망해가는 회사는 지푸라기라도 잡게 될 테니까 말입니다. 그래서 완전히 개판임에도 복잡해지는 것을 꺼리는 회계사는 그냥 적정 의견을 내고 마무리되는 경우가 실전에서는 정말 자주 볼 수 있습니다. 이런 함정들은 대부분 재무제표에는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아무리 바빠도 주석사항 그리고 감사인 보고서는 꼼꼼히 읽어보실 필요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순서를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여러분들이 어떤 회사에 투자하고 싶어요. 그러면 그 회사가 투자해 놓은 회사들의 리스트를 먼저 뽑으셔야 되겠죠. 그리고 그 회사의 재무제표들을 모두 확인하셔야 됩니다. 물론 지분이 작다면 무시해도 되겠지만 적어도 이십 퍼센트 이상의 지분을 확보하고 있다면 단 하나의 회사도 빼놓아서는 안 될 겁니다. 만약 자회사가 심각한 자본잠식 상태에 있다면 그만큼 지배회사의 자산을 지분율만큼 상각하셔야만 돼요. 상각이 되어 있지 않아도 분석 목적으로는 상각을 해놓고 그 회사를 다시 보셔야만 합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가겠습니다.